어제 포장을 다 하고 오늘 차에 싣고 갖다 주러 가면서 아침에 이렇게 제수씨에게 드릴 하수오를 한번 찾으러 왔습니다. 하수오를 찾으러 왔는데, 네, 높지 않고 낮은 곳입니다. 낮은 곳이고요. 하수오를 볼 수 있을지 어쩔지 모르겠는데 한번 천천히 한번 찾아서 하수오를 한번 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이따 뵙겠습니다. 지금 임도를 따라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임도까지도 이렇게 눈이 있고, 아직 눈이 좀 쌓여있네요. 여기 많네요, 눈이. 잣나무 밭이고요. 여기는 벌목을 했던 곳이에요. 그래서 한번 와 본 거고요. 누가 캐갔는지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네, 땅은 단단하네요. 아, 진짜 땅 파기 싫은데 <laughs> 땅을 한번 파야 될 것 같아요. 나이 먹은 산부추가 이렇게 있네요. 꽃이 피고 씨는 벌써 다 떨어지고요. 산부추 싹 떼고 산부추입니다. 산부추도 상당히 약성이 좋아요. 네, 나물로 먹기도 좋고 좋은 녀석입니다. 하여튼 이렇게 보시면 용담들도 있네요. 용담도 있고 꽃이 예쁜 용담이 이렇게 있네요. 여기 어린 용담도 있고. <laughs> 근데 여기가 고사리가 엄청 많아요. 이게 다 고사리예요. 고사리 정말 많네요. 여기 다. 이렇게 나무를 자르고 났더니 고사리들이 많이 자랐습니다. 그리고 또 두릅도 많이 올라오고 있네요. 자, 지금 이렇게 보니까 양반 박주가리가 이렇게 보입니다. 양반 박주가리가 보이고요. 양반 박주가리 씨앗이 이렇게 열매가 벌려지면서 이렇게 안에 씨앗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씨앗들이 있고요. 이 녀석도 이제 바람을 타고 어디론가 또 날아가겠죠. 이게 양반 박주가리의 덩굴입니다. 덩굴이고요. 어떻게 보면 하수오 덩굴과도 비슷하죠. 네. 뿌리 같은 경우에는 산해박과 같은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양반 박주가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수오처럼 똑같이 됐어요. 하수오랑 이렇게 보시면은 하수오랑 똑같이 돼 있고요. 이렇게 잎이 마주보고 나고 줄기도 같아요. 줄기도 같아가지고 여기 지금 하나가 있는 게 아니라 몇 개의 양반 박주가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 겁니다. 이쪽에도 뻗어 있고 저쪽에도 뻗어 있고 이쪽까지 뻗어 있네요. 지금 보면 이렇게 양반 박주가리들이 많이 있네요. 양반 박주가리는 있는데 하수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지금 하수오 싹대가 보여서 와봤습니다. 그래서 하수오인가 보다 하고 와서 봤더니 박주가리네요. 박주가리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보면 말라버린 박주가리 잎사귀도 있고요. 잎장도 있고, 예. 이렇게 해서 그냥 간단해요. 전 알아보기는 힘든데 이 잎사귀 이렇게 말라버렸어도 보면 대충 나와요. 그리고 모르시겠으면은 뿌리 살짝 당기면요, 박주가리 같은 경우는 잔뿌리가 있으면서 그냥 금방 쏙 뽑혀요. 하수오는 잘 안 뽑히고요. 여긴 지금 두릅이 상당히 많습니다. 올 봄에 여기 두릅 한번 하러 와야 될 것 같아요. 네, 상당히 많은 두릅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laughs> 채취하기도 딱 좋을 높이고요. 지금 하수오를 누가 다 캐갔어요. 지금 캐간 자리가 있고, 두었던 곳에 가면은 지금 캐간 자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음료수도 이렇게 먹고 버리고 한 데가 있어요. 싹 돌아가면서 보이는 건 다 캐갔네요. 네. 여긴 다른 것보다 두릅은 엄청나게 많아요. 두릅 하러 와야 되겠어요. 진짜로. 진짜 너무 많네. 자, 그리고 이곳은 가시나무하고요. 이렇게 고사리하고 두릅이 <laughs> 많은 데예요. 진짜 가시 많고 고사리 많고 두릅 많네요. 이 두릅 많은 이유가 이 가시나무들이 많기 때문에 사람들이 못 들어서 그러나 봐요. 보면은 많이 우거져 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아마. 근데 저는 요번에 한번 올 겁니다. 올 봄에. 하수오 줄기를 찾았습니다. 하수오 줄기를 찾았는데요. 엄청 가느다란 이렇게 하수오 줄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크지는 않을 것 같아요. 뭐 보나마나. 그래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지금 하수오 이렇게 뿌리를 찾았어요. 한번 뿌리 쪽까지 찾았는데 하수오가 이렇게 죽고 말았네요. 그쵸? <laughs> 그냥 물레나물도 이렇게 했네요. 물레나무 씨방도 이렇게 했고요. 대도 이렇게 줄기가 쭉 이렇게 했네요. 워낙에 작은 씨앗들이라서 씨앗은 다 떨어졌네요.
여기는 정말 큰 가방 몇 개를 가져와야 되겠어요. 두릅을 따려면. 엄청나게 많아요, 두릅들이. 진짜 많네요, 야생 두릅이. 이곳에 이렇게 야생의 두릅들이 진짜 많아요. 정말 이렇게 가도 가도 끝이 없이 두릅들이 보이네요. 아, 진짜 많네. 산은 낮은데요. 낮은 산이다 보니까 접근하기도 좋은데 가시 때문에들 사람들이 못 온 것 같아요. 근데 하수원을 또 해러 왔단 말이에요. <laughs> 임성균이 뭐하냐? 어?
저도 꼬치집 몇 번 안 갔는데 그 중에
와.
어마어마하게 시켰네. <laughs>
야, 이거 뭐 이렇게 많이 시켰냐?
나중에 형님 한번 사세요. 제가 오늘 제가 살게요.
아이고, 그래기. 어, 그래, 그래, 아이, 그래. 그래. 꾸꾸야, 아이고, 잘 잤어? 꾸꾸에, 짹짹이에, 까마귀에. <laughs> 짹짹이 먹어. 박새에, 곤줄박이들에, 뭐, 여긴 새 천지예요. 아유, 집박이도 나왔네요. <laughs> 일로 와, 먹어. 먹어, 여기 나왔어, 먹어. 짹짹이도 먹어요, 먹어. 유일하게 새들 중에 한 마리가요, 저렇게 저 참새 중에요, 이 녀석은 겁이 없어요. 이 녀석은 겁이 없어가지고 사람이 있어도요 와서 먹이를 먹고요. 다른 애들은 다 멀리서 도망가 있고 하는데 이거 보세요. 접근을 못하는데 이 녀석만 이러네요. <laughs> 까가 어여 먹어. 까기 어여 먹어. 빨리 먹어. 까기도 지금 고기를 한 덩어리 줬습니다. 이거 보세요. 여기 박새도 오고, 에이, 짹짹이 왔네요. 먹어요. 짹짹이 오고 곤줄박이 오고요.
<laughs> 어여 와라. 어여 와라. 짹짹이, 짹짹아. 뭐 하는 거야?